구별된 지혜. 고린도전서 이 장 사부터 구 절.
내 말과 내 전도함이 설득력 있는 지혜의 말로 하지 아니하고 다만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으로 하여 너희 믿음이 사람의 지혜에 있지 아니하고 다만 하나님의 능력에 있게 하려 하였노라. 그러나 우리가 온전한 자들 중에서는 지혜를 말하노니 이는 이 세상의 지혜가 아니요 또 이 세상에서 없어질 통치자들의 지혜도 아니요 오직 은밀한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지혜를 말하는 것으로서 곧 감추어졌던 것인데 하나님이 우리의 영광을 위하여 만세전에 미리 정하신 것이라. 이 지혜는 이 세대의 통치자들이 한 사람도 알지 못하였나니 만일 알았더라면 영광의 주를 십자가에 못 박지 아니하였으리라. 기록된 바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위하여 예비하신 모든 것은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 듣지 못하고 사람의 마음으로 생각하지도 못하였다 함과 같으니라.
바울은 십자가의 능력과 세상의 지혜가 다름을 분명히 선언합니다. 자신이 전하는 복음의 본질이 무엇인지를 말하고 있습니다. 이는 이 세상의 지혜가 아니요 또 이 세상에서 없어질 통치자들의 지혜도 아니요. 세상의 지혜란 다른 사람의 판단과 내 외적인 모습과 성공에 집착하는 것입니다. 거짓 지혜로 무장된 거짓 자아는 어떻게 해서든지 눈에 띄려고 합니다. 외모가 자신을 나타내는 모든 것이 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늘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의 생각입니다. 무엇을 가졌느냐, 무엇을 이루었느냐보다는 어떤 존재로 살아가느냐에 하나님의 지혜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세상의 유혹에 늘 노출되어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복음을 더 멋지게 포장할까 고민합니다. 그러나 복음의 능력은 포장할 필요가 없습니다. 복음의 능력은 단순함에 있습니다. 우리가 선포해야 하는 가장 위대한 사실, 곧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가장 놀라운 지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심으로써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는 순간 우리는 거짓된 모습을 할 필요가 없어집니다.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그분의 자녀가 되는 순간 거짓된 모습을 할 필요가 없어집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아버지가 있는 모습 그대로 우리를 받아주시기 때문입니다. 나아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순간 세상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권세를 주십니다. 하나님의 지혜는 바로 이 사실에서부터 출발합니다. 나에게 거짓된 모습이 아직 남아 있습니까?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이심을 믿습니까? 있는 모습 그대로 받아주심을 믿습니까?